안녕하십니까? 국토연구원장 강현수입니다. 대한토목학회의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만 명에 가까운 학회원을 보유한 대한토목학회는 칠십 년이라는 긴 역사 속에서 한국을 넘어 전 세계 토목공학과 건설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명실상부한 국내 최고의 학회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토목학회는 국토연구원과도 인연이 깊은 학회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설립된 이래로 대한토목학회는 우수한 토목기술자의 양성과 건설산업의 양적, 질적 향상을 이끌어왔습니다. 대한토목학회는 국토의 효율적 개발과 이용, 보존을 위한 정책을 개발하는 저희 국토연구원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왔습니다. 특히 스마트시티, 스마트 건설, 디지털 인프라 등 현정부 역점 사업의 핵심 기술을 선도적으로 개발하고 발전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대한토목학회의 슬로건처럼 지난 칠십 년을 넘어 다음 삼십 년에도 토목공학의 발전과 건설산업의 혁신을 선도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더불어 저희 국토연구원과도 더욱 발전적인 관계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대한토목학회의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승호 학회장님과 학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토목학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이승호 회장님을 비롯한 대한토목학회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원장 김병석입니다. 여러 선후배님들의 응원과 격려에 힘입어 건설연 원장에 취임하였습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하는데 영상을 통해 먼저 인사드리게 되어 아쉬운 마음입니다. 오늘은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삼십 년 가까이 토목학회와 함께 많은 활동을 해왔고 가족이라는 마음을 언제나 갖고 있으므로 축하를 드린다는 것보다 함께 자축한다는 표현이 더 맞다는 생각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에 창립하여 이제 건설 분야 국내 최대 학회가 된 대한토목학회는 다양한 학술활동을 통해 대한민국 건설 산업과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해왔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성장과 국민 삶의 질 제고에 이바지한 토목 칠십 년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 건설의 힘을 지향하는 대한토목학회의 다음 삼십 년의 여정에 한국건설기술연구원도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학회 생일을 축하드리며 대한토목학회의 무궁한 발전과 회원 여러분의 건성을 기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환경공학회 회장 고석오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 축사를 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대한토목학회가 창립 이후부터 국내 및 해외 건설산업의 학술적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해온 것에 경의를 표합니다. 대한토목학회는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역사적으로 궤적을 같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학회 활동에 중추적 역할을 해오신 모든 학회 회원과 역대 회장단을 비롯한 임원진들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미래지향적 건설기술의 지속적 발전을 위한 대한토목학회의 역할에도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대한환경공학회도 지속가능한 사회 구축을 위한 동반자로서 대한토목학회와 긴밀한 협력을 하겠습니다. 대한토목학회가 향후 국내외 건설 분야 대표 학회로서 창립 백 주년을 향하여 큰 걸음을 내디디며 발전하리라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칠십 주년 생일 맞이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태공학회장 김동엽입니다. 생태공학회는 이천십삼 년에 창립돼서 올해로 구 년차에 접어드는 신생학회입니다. 생태공학회는 개발에서 필요로 하는 기술을 개발, 사와 자연이 어우러지는 환경을 만들고자 만든 학회입니다. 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대한학회는 우리나라 건설기술 분야 대표로서 지금까지 필요한 많은 인재를 양성.
안녕하세요. 건설관리학회 정영수입니다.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욱 큰 발전을 향한 새로운 삼십 년의 힘찬 첫걸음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교량 및 구조공학회 서석구 회장입니다. 우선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회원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온 세계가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의 기적적인 경제발전, 그 뿌리는 우리 토목 엔지니어와 그 결사체인 대한토목학회의 열정과 헌신이었습니다. 참혹한 전쟁의 폐허에서 칠십 년 만에 우리 토목 엔지니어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한민국 공공인프라를 구축했고, 이제는 글로벌 시장에서까지 그 영역을 넓혀 탁월한 기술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토목 엔지니어의 신화창조 역사는 앞으로도 분명하게 지속될 것이고, 그 중심에는 엔지니어 집합체인 대한토목학회가 있을 것입니다. 대한토목학회가 그 이름 그대로 civil 엔지니어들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대변하는 소사이어티로서 향후에도 토목기술의 발전과 회원들의 자긍심 고취, 그리고 인류 문명의 창조에 크게 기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방재학회 십일 대 회장 윤기용입니다. 한국방재학회 회원을 대표하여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승호 회장님 이하 대한토목학회 회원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오늘과 같은 학회의 발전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는 팬데믹 상황에서 지구온난화 문제, 노후 구조물의 안전 문제 등 매우 도전적인 상황에 살고 있습니다. 대한토목학회가 연구와 혁신을 통해 현재 상황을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의 지평을 열어나가는 과학기술인의 선봉장이 되어주시길 기대합니다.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창립한 우리 한국방재학회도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토목학회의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향후 백 년을 내다보는 세계 최고의 학술단체로 발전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토목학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수자원학회 회장 배덕효입니다. 한국수자원학회를 대표해서 명실상부한 우리나라 건설 분야의 대표학회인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대한토목학회는 이성호 회장님을 중심으로 토목 칠십 년, 다음 삼십 년이라는 슬로건 아래 건설기술의 발전과 학술 및 연구 분야의 활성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우리나라 건설 분야에서 대한토목학회가 중심적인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며 한국수자원학회도 적극 동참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암반공학회 회장을 맡고 있는 강원대학교 최성훈 교수입니다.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한국암반공학회도 대한민국 토목기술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대한토목학회 회원님들의 건강과 건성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대한토목학회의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지반공학회 회장 정문경입니다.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대한토목학회와 토목인은 격동의 대한민국과 늘 함께 하였습니다. 전쟁 이후의 국가 재건, 산업화 시대에 지금의 대한민국의 근간을 만드는데 늘 앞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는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세계 으뜸 수준의 편리하고 안전한 인프라는 우리 토목인의 긍지입니다. 우리 앞에는 다음 세대에 더 나은 대한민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만 팔천 명 대한토목학회 회원 중에 한 명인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대한토목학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지하수토양환경학회 학회장을 맡고 있는 서울대학교 건설환경공학부 남경필 교수입니다. 우리나라 토목건설 분야의 대표학회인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맞이하여 이승호 회장님과 회원분들 그리고 학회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오신 원로 회원님들께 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토목학회가 우리나라 건설 인프라 분야의 어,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앞으로 향후 칠십 년 동안은 어, 스마트, 도시, 생태, 환경 등을 아우르면서 지속 가능한 우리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더 큰 역할을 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학술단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철도학회 회장 창상훈입니다. 먼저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승호 회장님을 비롯한 이만 칠천여 명의 대한토목학회 회원 가족 여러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대한토목학회는 우리나라 철도의 근대화와 고속철도의 건설 등 철도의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해 왔습니다. 철도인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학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 철도 기술의 핵심은 고속화와 친환경성입니다. 미래 철도 기술에 있어 토목 분야의 핵심 역할은 고속화를 가능하게 하는 궤도 시공 기술과 친환경적인 시공 기술, 혁신적인 지하 공간 활용 기술 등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철도는 교통문제 해결과 안전성, 친환경성 등 다양한 측면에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토목 기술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대한토목학회를 통해 더욱 발전된 토목 기술을 기대하며 이를 통해 국가산업 발전과 철도 발전에도 큰 힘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대한토목학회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학회의 무궁한 발전과 회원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국터널지하공간학회 회장 이석원입니다. 어, 건설 관련 모학회로서의 대표성을 가지는 대한토목학회의 창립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토목학회 슬로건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다음 삼십 년에도 젊은 토목인과 원로 선배님들이 조화를 이루고 더욱 발전하는 토목학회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토목학회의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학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